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비오는 휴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 네, 저도 실거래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어저께 짤을 오늘 아침에 다운받아서 방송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뉴스를 같이 곁들여서 합니다. 오늘 뉴스가 되게 많아요. 그동안 제가 며칠 동안 뉴스를 많이 캡처를 해놨었거든요. 자, 오늘 그 중에 하나, 어, 헤드라인은 서울경제 뉴스를 가져왔습니다. 초급매도 안 팔려, 외곽부터 떨어진다. 노원, 도봉, 강동구 하락. 이거 보고 기분 나쁜 게 강동구도 외곽이래요. 어, 참 강남 사구인데. 아, 자, 오늘 방송할 내용 모든 자료는 알집으로 가서 올려놓고, 어, 간단하게 앞부분에 제 멤버십, 어, 아마 부동산 방송은 제가 멤버십에서는 따로 안 하거든요. 그래도 부동, 어, 뭐 주식이나 여러 가지 환율이나 이런 경제에 관련된 그 말 못할 사정이 있는 그런 영상은 멤버십에다 올리니까, 어, 그리고 또 이렇게 브로마이드 제가 또, 어, 택배 발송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그래요. 네, 에, 제가 옛날에 근무할 때 회장님실에 걸려있던 차트 제가 만든 거거든요. 네, 주식 차트인데 혹시 주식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매, 멤버십 가입하셔서 주식 방송도 보시고, 어, 환율 방송, 이런 경제 방송도 보시고, 이게 다 옛날에 만들었던 거거든요. 이제 이걸 약간 변형해서 <clears throat> 한, 한두 달 정도 있다가 이제 발송을 해드릴 건데, 에, 아주 그러니까 배송비 정도만 받고 보내드리려고 그래요. 물론 어, 등급에 따라서 이제 무료로 배송해드린 것도 있을 거고, 자, 멤버십에 가시면 가입하는 방법이 있고요. 네이버 회원으로 가입해 주세요. 커피 후원은 이거는 어, 아무 어떤 혜택 없이 그냥, 예, 순수한 마음으로 후원해 주시는 거고, 이제 네, 멤버십 방송이나 네이버 카페에서 자료 다운받고 차트 링크에서 보고 하는 때는 열로 해주시면 됩니다. 요런 자료, 모든 자료는 네이버 카페에 알집으로 꺼서 올려놓으니까, 어, 이렇게 차트도 실시간 차트도 다 이렇게 네이버 카페에서 보실 수 있고요. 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짠. 자, 오늘 뉴스입니다. 음, 서울경제 집가 올라 인천 왔는데 억단위 하락에 하우스 호퍼 델판. 최근 자, 한 몇, 이, 삼 일 동안의 뉴스를 좀 모은 거예요. 어, 십이 주 연속 하락장. 어, 어휴, 앞으로 이, 이 년 정도 후에 시, 십이만 가구가 입주한대요. 인천이 그렇게 입주가 많나? 공급 증가에 하락 장기화될 전망. 그 다음에 매일경제 일 년 만에 시장이 이럴 수가. 작년 집값 상승 일 위 인천 수억씩 뚝뚝. 인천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송도, 당연히 인천이니까 송도 아파트값 분양권도 이, 삼억씩 뚝뚝 떨어지고 있대요. 네. 상승 반전이 좀 어렵다는데.
그 다음에 뉴스원, 경기도 아파트 대세 하락, 광교 신도시 아파트도 오억 뚝. 네, 경기도 주변 인천 <coughs> 요즘에 특히 더 많이 빠지나 보더라고요. 이따 제 실거래가 그래프를 봐도 <coughs> 광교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이 빠졌어요. <coughs> 머니투데이, 수원의 강남 광교 인기 아파트도 못 버텼다. 한 달 새 오억 뚝 떨어지고요. 어, 수원, 광명, 과천 등 수도권 고가 단지로도 확산이 되는데, 어, 고가 아파트는 안 빠진다며. 뭐 양극화, 차별화 어쩌고저쩌고 뭐 똘똘한 한 채 그런다더니 똘똘한 한 채도 이제는 띨띨한 한 채가 될 것 같은데. 압구정, 어, 한국, 한국경제티비, 압구정 현대아파트 삼억 원 하락, 강남도 하방 압력을 받는다. 채널A, 강남도 못 버텼다. 압구정 현대 삼억 하락. 이데일리, 지티엑스 호재 식었나, 의왕 안양 아파트값 삼, 사억씩 뚝. 어, 올 들어 일 점 사 퍼센트에서 일 점 일오 퍼센트까지 하락했고, 어, 최고가 대비 삼, 사억 급락했고 거래 절벽이 이어진다. 지티엑스 호재가 퇴색되고 조정 상승이 이어질 것. 솔직히 지티엑스 이게 앞으로 오 년 후 십 년 후에 될까 말까 하는데 그걸 가지고 재료를 올렸으니 이제 약발이 다 한 거지. 세력들이 얼-, 끌어올려놓고서 위에서 팔아먹으려고 한 거지. 서울경제 외곽부터 떨어진다. 상반기 노원, 도봉, 강동구 하락. 진짜 노, 강동구도 그러나? 어휴, 진짜 강동구 많이 빠졌네. 영 점 사칠 퍼센트면 뭐야? 제일 많이 빠졌는데? 도, 강북구, 노원구, 노원구 영 점 삼오 퍼센트 빠질 때 강동구는 영 점 사칠 퍼센트 빠졌대요. 오, 그랬어요? 음. 세종, 인천, 대구, 대전도 하락했고요. 그 다음에 세계일보, 콧대 높던 서울 집값 하락 현실화, 하반기 반등 가능성 낮아. 금리 올라가지고 더 하락할 것 같은데요. 그쵸? 이제 누구나 다 인식하는 것 같아. 엠비씨, 강남 아파트도 억대 뚝뚝 거품 거치나. 이번엔 뉴스원, 초급 매물도 안 팔려 거래 절벽 집값 하락으로 이어질까. 대출 규제 강화, 금리 인상, 매도, 매수 매도자 관망세, 거래량 뚝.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 커. 예, 미국이 뭐 big, big step, giant step, 뭐 ultra big step, 뭐, 뭐, 뭘 할지 모르니까 우리도 빅 스텝 한번 했죠. 금리가 벌써 엄청 올라갔어요. 서울 아파트 거래량 감소가 뚜렷하고 이자 부담의 관망세 하반기 집값 다시 반등할 가능성은 낮다. 이제 빨리 파는 게 임자네. 그 다음에 채널A, 강남 아파트마저 일억 뚝뚝, 똘똘한 한 채도 꺾였다. 그 다음에 엠비씨, 강남 아파트도 억 단위 하락, 빅 스텝 금리에 거품 거치나. 또 있나? 어휴, 뉴스 엄청나게 그동안 며칠 동안에 캡처해놨네. 대치 한, 한보미도 삼 점 삼억 일천만 원 뚝. 강남서 유월 이후 절반 하락 거래. 어, 맞아요. 제가 그 최근에 그 일 데이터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하락한 거래가 더 많아요. <clears throat> 유월 일일 이후 강남구 실거래가 전수조사 실거래가예요. 삼십칠 건 중 열일곱 건이 최고가보다 낮게 거래돼. 삼성 래미안 클래시, 도곡렉슬 등도 내려. 똘똘한 한 채도 큰 흐름 피하기 어려워. 언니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서울시 에, 실거래가 지수를 다운받은 다음에 그 중에 시가총액 상위 백 개, 그러니까 진짜 똘똘한 놈들이에요. 시가총액 상위 백 등이니까. 그러니까 명목 지수를 했을 때 작년 시월달 상투 친 다음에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아요. 반등 좀 하고 그래요. 약간 이상한 거래면서 고점이 조금씩밖에 안 낮아졌어요. 그 다음에 이걸 갖다 물가지수를 반영을 하면 많이 빠지는 거로 나옵니다. 최근에 물가지수가 올랐죠. 즉 금리를 못 이기는 실질적인 가격의 흐름이에요. 이게 실질적으로 가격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한 일 년 전보다 지금 우리 안 빠졌어, 본전이야 해도 손해예요. 왜? 그 일 년 사이에 금리 열 번, 열두 번의 이자를 냈을 거 아니야. 그쵸? 그 다음에 관리비도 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집을 안 갖고 있으면 낼, 안, 안 낼 돈들이 들어간 게 그의 실질 가격이거든요. 예. 아파트도 이제 뭐 본격적으로 하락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딱 보시면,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보세요. 사월 달에는 요 까만 게 상승 거래고요. 그러니까 요거 빨간 게 상승 거래, 파란 게 하락 거래고, 그거의 차이가 요 까만색이에요. 자, 오월 달, 사월 달까지는 괜찮았죠. 사월 달에 대선 이후에 대선 효과로 해서 상승 종목수가 좀 늘었어. 근데 오월 달에 가서는 후반부에 하락 종목수가 더 많죠. 그 다음에 유월 달에는 완연하게 하락 종목수가 더 많죠. 물론 거래가 줄었지만 아직 신고가 되고 있는 중이에요. 자, 이거 보셨으면 알겠죠? 예. 예. 그 다음에 요렇게 지나가면, 자, 왼쪽은 어, 서울 어, 삼백육십오 개 단지, 시가총액 상위 사백 개 안에 드는 단지를 갖고 한 건데, 시총, 시총이 팔백팔십이 조여가지고 어, 서울 아파트의 거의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경기도는 열한 개 지역 십육만 칠천 세대. 예. 자, 여기도 보면 명목으로 봐도 방금 뉴스에 나온 게 노도강이 제일 많이 올랐으니까 제일 먼저 많이 꺾였지. 근데 용산, 서초구나 용산구는 아직도 올라요. 강남구도 아직도 올라요. 강남 삼 구 정도만 살아있고 그중에 송파구만 많이 밀렸어. 지금 많이 밀렸어요. 강동구도 많이 밀렸네. 위에서 보면은 분홍색 안양 평촌도 명목으로 봐도 많이 빠졌죠. 그 다음에 초록색 용인 수지도 많이 빠졌죠. 어, 그 다음에 여기 광교, 회색 광교도 많이 빠졌죠. 까만색 구리도 많이 빠졌죠. 하늘색 중동도 많이 빠졌죠. 부천 중동. 자, 여기 군포 삼 번만 살아있어. 그 다음에 성남 분당 정도 살아있어. 근데 이 아파트들도 시-, 이거는 명목이거든요. 물가를 반영한 거. 물론 칠월 달은 몇 건 신고도 안 됐고 물가를 반영할 수가 없죠. 아직 물가를 발표를 안 했으니까. 자, 물가를 반영한 걸 보면은 완연한 하락세가 눈에 보이죠. 노도강 빠지는 거 보이잖아요. 뭐 억 단위로 빠지잖아. 그, 금강구도 마찬가지고요. 성북구, 뭐 동대문구, 중랑구, 은평구도 마찬가지로 회색 빠지고요. 지금 오늘 뉴스에 나왔던 강동구도 이렇게 빠지네. 분홍색.
그렇지만 용산구는 살아있, 용산구는 살아있다. 근데 그것도 주간 단위로 꺾였다며, 호가가. 그 다음에 서초구도 아직은 살아있다. 그 다음에 강남구도 거의 뭐 별로 빠지는 건 없다. 그러나 송파구가 급락을 하고 강동구도 급락을 하고 노도강 금강구도 많이 빠지고요. 오른쪽에 어, 수도권 열한 개 지역 주요 지역 보면 제일 많이 빠지는 데가 안양 평촌이에요. 여기 인덕원은 포함이 안 돼 있어요. 왜냐면 제가 일기 신도시를 포함을 시켰고요. 버블 세븐 지역을 포함을 시켰고요. 뭐 그런 식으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아파트를 포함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인덕원 이쪽이면 안양 평촌 여기 분홍색 있잖아요. 이거랑 비슷, 거의 비슷해. 인덕원이 제일 많이 빠졌고 평촌이 두 번째로 많이 빠졌더라고, 전국에서. 진짜 급하게 급하게 올랐으니까 급하게 빠지지. 그다음에 용인 수지도 많이 빠지고요. 수원 광교도 많이 빠지고요. 하, 하남도 빠지고요. 그렇죠? 하남도 이 송파 빠지고 강동구 빠지면 하남이 결국은 빠지더라. 거래는 완전히 죽었고요. 특히 경기도는 연속으로 지금 팔 개월째 하락이에요. 팔 개월째 하락. 실질지수가. 왜? 제일 많이 올랐으니까 제일 많이 빠지지. 막대 그래프를 보는데 칠월 달은 보지 마세요. 칠월 달은 지금, 지금 한 건, 두 건이야. 한 건, 두 건. 거, 용산구나 요런 양천구는, 그다음에 성동 광진구는 거래가 한 건도 없어. 아직 신고된 게. 그리고 그다음에 구리도 없고, 구리도 없고, 안양 평촌도 한 건도 없고, 군포 삼 번도 없고, 경기 광명도 없고, 즉 한두 건밖에 안 됐으니까 지금 거는 무시하세요. 물, 물론 물가를 반영 안 했는데, 근데 경기도는 용인 수지 세 건 신고됐는데 하락이 크고요. 부천 중동도 두 건 신고됐는데 하락이 크네. 어, 그리고 지난달은 안양 평촌이 엄청나게 폭락을 했어요. 지금 일산 정도만 물가지수를 이겼지 다른 데는 전부 마이너스가 커요. 그 다음에 서울에서도 송파구도 지난달에 오 퍼센트 이상 급락한 거에 대한 반발, 그게 정상거래가 신고됐으니까 그, 그 오월 달에 반토막난 거래가 하나 신고됐죠? 그게 정상거래가 신고되니까 어느 정도 회복했는데 그래도 이억 빠졌더라고. 정상거래라고 해도 이억이 빠졌어. 근데 이게는 전월비니까 이렇게 플러스가 났지. 앞으로는 이 파란색이 수, 수두룩하게 나올 것 같아. 거래가 안 되면서 띄엄띄엄 하나씩 거래되는 거. 자, 거래 폰트 보겠습니다. 자, 칠월 달에 이번 달 반영을 했어요. 백 건밖에 안 돼, 아직은. 이제 뭐 열흘밖에 안 지났으니까. 그 다음에 지난달 유월 달은 구백칠십삼 건인데 지금 남은 날이 한, 한, 한 이 주 남았죠. 이 주. 이 주 남았으면 이거 천이삼백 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지금 구백칠십삼 건인데. 그리고, 어, 이미 신고할 사람도 많이 신고했고, 이제 나머지 이 주 동안은 거래도 많이 없을 테고, 신고돼봤자 한 이삼백 건? 네, 이걸로 시뮬레이션 한 거 보겠습니다. 아직 칠월 달 건 아직 시뮬레이션 안 했고요. 자, 어, 오월 달 것만 보면, 아니, 아니, 유월 달 거 보면 지금 오늘까지 신고된 게 구백칠십삼 건이에요. 이거 갖다가 과거에 요, 요 기울기대로 신고가 된다고 봤, 보면은 뭐 천백삼십육 건이야. 엄청나게 작죠?
삼, 사월 달에 쫙 거래가 되면서 좀 뭐 살아날 줄 알았더니 이거 보면 알, 아시겠죠? 삼, 사월 달에 이렇게 거래가 늘었다고. 예년에 비해서는 택도 없지만 그래도 연초에 비해서는 늘었다가 다시 유월 달부터 줄어들어. 칠월 달도 지금까지 신고된 걸 가지고 시-, 시뮬레이션 해보면요, 천백 건밖에 안 나와. 이거 심각한 거예요. 거래가 안 되면서 계단식으로 뚝뚝뚝뚝 떨어지고 거래 안 되다가 하나, 한 두어 달 있다 하나 거래되면 한 건이 뭐 일억, 이억 떨어지면 그게 시세가 된다니까. 거래가 안 될 때는 그래요. 그러니까 대형 평형일, 그러니까 대단지일수록, 즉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일수록 지금은 불리한 국면이다. 왜? 다른 세대수가 뭐 오백 건, 삼백, 사백 세대, 이백 세대 이렇게 안 된 데는 거래가 안 되니까 실거래가가 하락할 일이 없죠. 그러니까 보합으로 신고된다고, 집계될 때. 근데 대형 뭐 삼천 세대, 오천 세대 이런 단지들은 여기저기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신고, 신저가가 나온다고. 근데 그게 시세가 된다니까. 전세는 괜찮아요. 지금 전세는 거래가 괜찮아요. 꾸준하게 잘 되고 있어요. 자, 이십이 년 동안에 봐도 전세는 오히려 거래가 늘었어. 최근에 아직 거래가 신고가 안 돼서 그렇지 오히려 거-, 매, 매매 거래 건수 줄는 반면에 전세 거래 건수는 오히려 늘었어. 이유는 매매 대기자들이 포기를 하고 전세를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는 거래가 좀 활발, 좀 더 활발하게 되고, 그 대신 그래도 매물 나오는 거에 비하면은 세입자 없어요. 자꾸 찾고 있잖아요. 그리고 실거래가 지수랑 국토부에서 어저께 발표했죠. 실거래가 지수 어저께 발-, 하락했어요. 그 다음에 핑크존, 옐로우존, 그린존, 그러니까 금액대별로 구억 이하, 십오억 이상 이런 거 해도 전반적으로 하락 중이다. 그 다음에 연 단위로 끄는 그 거래 건수를 보려고 만든 요 오천 건, 옛날에는 오천 건이 기본이어서 오천 건 미만이 없었다니까. 근데 지금은 오천 건 이상이 없어. 이 오천 건이 뭐야? 지금 이천 건은 올해, 올해 이천 건 넘은 적 한 번도 없어요. 지금 칠월 달인데 올 연말까지도 이천 건 넘는 일이 없을 것 같아. 거래가 늘, 그러니까 상승을 하면서 거래가 늘어야지 거래가 붙거든요. 근데 지금 거래가 침체되면서 매매가도 실질 거래 가격이 하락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안 사. 그러니까 거래가 안 돼. 큰일이에요, 진짜. 자, 그리고 특히 실거래가 지수가 이렇게 매일매일 집계하는 것 이렇게 스스로 하락하고 주간 단위도 하락한다며요. 그 다음에 매매 수급 지수 보세요. 부동산원의 매매 수급 지수, 수급 지수도 계속해서 빠진다고 어저께 뉴스 많이 나왔대. 근데 얘는 아직도 팔십 대야. 근데 케이비에서는 케이비 매매 수급 지수는 백을 깬 지 오래됐고요. 오십에서 육십에서 놀다가 후 꺼지면 다음에 오늘이 삼십이, 삼십이예요. 삼십이. 백, 백이 기-, 기본인데 삼십이야. 사, 그러니까 매매 사자는 사람이 하나도 없고 매물만 엄청 쌓인다는 뜻이에요. 저, 그 대신 전세 수급 지수도 조금 떨어지네. 그죠? 전세 수급 지수도 살짝, 부동산원은 뭐 거의 정체돼 있지만 케이비는 살짝 밀리고 있네. 자, 사 년 동안을 봐도 급락하는 거 보이시죠? 매매 수급 지수. 부동산원 거도 급락을 하고 K, 예, 케이비도 급락을 하고, 뭐 거래, 거래 주는 거야 뭐 누구나 다 아는 거고. 자, 이걸 이십이 년 동안에 보면 제가 얘기했듯이 이거 이 차 하락 온다는데 진짜 이 차 하락 오죠? 이것처럼 이 땅굴까지 파야 된다니까. 이 하락할 때 버, 버블 세븐 무너질 때 이때 얘가 아까 땅굴까지 팠다고. 그러면은 완전히 사다가 진짜 한 명도 없어질 때까지 빠진 다음에 그때 투매가 나오는 건수가 몇 개 있을 거라고. 그러면은 이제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을 하겠죠. 이제는 전세 수급지수마저도 꺾이고 있어요. 전세 물건도 지금 많이 쌓이고 있나 봐. 이건 케이비 기준이에요. 자, 작년 시월 달에 잘 올라가던 증시가 작년 시월 달에 꺾인 게 팔월 달, 그 팔월 달에 금리 올리고 나서 두, 두어 달 있다가 상투 친 거예요. 그리고 요 저항선에, 분홍색 저항선에 단 거, 그 다음에 이번에 오월 달에 요거 팔 년 추세선 깬 거, 그러면서, 어, 요, 요, 요 추세선 깬 게 제일 지금 사건이에요. 오월 달이 역사적인 사건인데 요 추세선을 깼다는 얘기거든요. 하늘색, 요 연두색, 그 버블 세븐 때도 요 추세선 깨고 나서 박살이 났어요. 난 다음에 반등했다가 더 죽었어요. 근데 지금 슬쩍 깨졌다고. 이제는 그 금리도 많이 올라갔고 아파트 값도 꺾이고 하니까 이제 본격적인 하락이, 그것도 실거래가 기준으로 하락이 시작됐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구십일 년도랑 상당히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상승률이 떨어지면서 올라가다가 꺾였거든요. 이번에도 상승률이 올라가다가 꺾였어요. 근데 버블 세븐 때는요, 상승률이 올, 그, 꺾이질 않고 계속 치솟다가 아파트 가격이 꺾였어. 상승률이 떨어지다가 꺾인 게 아니라 지금도 상승률이 떨어지다가 꺾였죠. 버블 세븐 때는 상승률이 치솟다가 꺾였어. 좀 달라. 자, 구십일 년도랑 비교한 거, 작년 시월이랑 비교한 거 상당히 비슷합니다. 이때도 중간에 반등했다 빠지고 반등했다 빠지고 이런 식으로 빠졌다고. 지금도 반등했다 빠지고 반등했다 빠지고 반등했다 빠지고 나중에 어느 순간 되면요, 투매가 나오면서 반등 없이 빠지는 그런 시절이 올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위험관리 잘 하세요. 이천육 년대는 이, 작년에는 상승률이 떨어지다가 빠졌거든요. 이렇게 상승률이 떨어지다가 빠졌어. 상승률 보세요. 근데 이때는 상승률이 완전히 치솟다가 빠졌죠. 마지막까지 치솟았다고. 그러다가 급하게 이렇게 반등했다 빠지고 반등했다 빠지고 나중에 그 한 삼 년 동안은 아예 빠-, 그 심하게 빠졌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자, 추세선을 봐도, 어, 요, 그 우연히 그래프가 만들어진 게 아니라 정말 추세선이 다 들어맞더라고. 육십 년 동안 제가 연구를 해보니까. 그 지금 이번에도 요, 요, 요 중심선 추세선에서 딱 작년 시월 달에 닫고서 꺾였죠. 그 다음에 요 박근혜 대통령 이후에 올라오는 지지선 있죠. 지지선. 이게 오월 달에 깨졌다니까. 노, 노태우, 노무현 대통령 때도 말년에 이 지지선이 깨지고 나서 그 다음에 본격적인 대세 하락장이 났어요. 중간 반등해도 소용없었다니까. 노태우 대통령 때도 단기 추세선을 깬 다음에 삼 년 동안 박살이 났어. 물론 한 이, 삼 년 동안 약하게 반등했다가 죽었지. 이런 사태가 올 것 같으니까 조심하시고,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을 해도 제 채널이 엘리엇 티비니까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을 해도 노태우 일 파, 김영삼 이 파, 노무현 삼 파, 이명박 사 파, 문재인 오 파 끝!
윤석열 육 파는 없는 거예요. 윤석열 파동은 그야말로 대세하락 파동이에요. 조정파. 팔 년 동안 오십이 퍼센트 빠지는 거. 제가 계산한 거는 오래, 오래 전부터 이렇게 계산하고 있어요. 자, 이때 하위 파동을 봐도 삼 파 중에 일, 이, 삼, 사, 오, 이 파동과 오 파동에 일, 이, 삼, 사, 오. 정말 삼 파동과 오 파동이 또이또이 같죠? 파, 파동, 그, 유, 그, 그 뭐냐, 뭐, 무슨 법칙이었지? 이게 균, 균, 아, 균일의 법칙이 아니라, 하, 하, 아, 균등의 법칙? 하여튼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오래돼갖고. 예, 하여튼 삼 파와 오 파는 비슷해요. 자, 어, 비슷한 게 이것뿐만 아니라 오세훈 서울시장 된 삼 파와 오세훈 서울시장이 된 오 파. 야, 어떻게 십오 년 만에 또 되냐 이렇게 돼갖고 이 하락하는 거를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끈다. 아, 서울시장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매일 체크하는 거지만, 어, 뉴스랑 같이 했습니다. 초급매도 안 팔려. 이제 제가 또 아파트 하락한다고 떠들지 않아도 이제 뉴스나 뭐 전문가들이나 유튜버들이나 언론사 뉴스 모두 다 떨어진다고 하니까 이제는 뭐 제가 뭐 기를 쓰고 빠진다고 막 여러분들께 막 그 강조하지 않아도 이제 시장 알아서 지 갈 길 갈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조심하시고 나중에 아파트 매도하신 분, 저 같은 경우는 아파트 매도 후에 한 팔 년 있다가 살 거니까 한 이천이십구 년까지, 이천이십삼 년, 이천삼십 년까지 반토막 이상 날 거를 저는 그 뭐랄까 기대를 하고 그렇게 분석을 했기 때문에 저도 집을 판 거죠. 네. 두고 봅시다. 근데 노, 노원, 도봉, 뭐 강동구 외곽부터 빠진대. 어우, 강동구 주민으로서 기분 나쁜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시장의 흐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저는 이것으로 국토부 실거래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비 많이 오는데 에, <laughs> 싸돌아다니지 말고 엘리엇TV 좀 봐주세요. 멤버십, 어, 그 가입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